속리산의 빼어난 경치를 품은 충청북도 보은군. 속리산 아래에 폐교를 개조해서 만든 특별한 캠핑장에 더 특별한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저희랑 캠핑하실 분들 맞으신가요?
네. 대학교에서 만나 둘도 없는 캠핑 친구가 되었다는 두 사람. 이들이 가을맞이 여행지로 택한 곳이 바로 이곳 보은이랍니다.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다양한 볼거리부터 보은에서만 즐길 수 있는 체험까지 친구 따라 캠핑 간다는 십 년 지기의 보은 캠핑 함께 즐기러 가보시죠.
네.
탁 트인 캠핑장 속 자신의 노하우로 꾸민 텐트 구경 한번 해볼까요?
텐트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텐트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
저희, 저희의 잠자리입니다. 귀여운 건 저 창문입니다. 음. 날씨가 안 추워도 전기장판은 항상 늘 갖고 다녀요.
벌써 놀라기는 이르죠?
이거는 이제 저녁에 맨날 영화 보는.
오늘 저녁 캠핑의 감성을 높여줄 빔 스크린까지 더하면 두 사람을 위한 보금자리 완성!
어,
오늘 텐트는 한 어느 정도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오늘은 팔십 점이요. 이십 점은 저 각이 안 맞아요. 모서리. 옷이.
아. 어디요? 아, 저 정도.
모서리가 안 맞아요.
어, 예리하신데요? 안 낚이겠는데요?
캠핑에서만큼은 냉정한 여정씨. 그녀에게 캠핑을 알려준 사람이 바로 진아 씨인데요.
이 취미는 제가 만들어드렸어요. 함께 하고자. 절대 안 할 것 같았는데 왔는데 좋다고 하면서 이제 자기도 뭐 하나 둘 텐트 살까?
사야겠네.
하면서 이제 갑자기 시작하길래.
시작이 다 그렇죠.
네, 제가 더 자주 가요.
진아 씨로부터 시작된 캠핑 취미가 물들어 어느새 둘이 함께 캠핑을 다닌 지도 사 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 네.
본격적으로 둘만의 추억을 쌓기 위해 캠핑장에서 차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한 곳으로 향합니다.
여기부터 말티재래.
첫 번째 여행지는 바로 보은에서 드라이브 코스로 유명한 말티재인데요.
음.
해발 사백삼십 미터 정상까지 열두 굽이길이 숲과 어우러진 명소입니다. 특히 사계절 언제라도 아름다운 모습을 자랑하고 있죠.
여기 운전 못하면 못 오겠는데? <laughs> 드라이브 코스인 이유가 있네.
조선 세조가 행차 때 가마에서 내려 말을 갈아타고 올랐던 길이라 말티재라는 이름으로 불렸다는데요.
우와.
전망대에 오르면 굽이길뿐만 아니라 주변 전경도 함께 볼 수 있답니다.
음. 부모님 모시고 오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엄마 아빠 다음에 여기 꼭 같이 오자. <laughs> 너무 좋아.
이곳을 기억하기 위한 인증샷도 잊지 않고 찰칵. 보은의 가을 숲을 즐길 수 있는 곳은 또 있습니다.
언니 여기가 이렇게 속리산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야.
아.
바로 하늘 위를 나는 듯한 기분을 안겨주는 전동 자전거인데요. 보은에 오면 꼭 가봐야 한다는 이곳. 속리산 자락에 곧게 자란 소나무 숲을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끝에 들어와야 술 냄새가 난다.
음.
엄청 오래된 나무들이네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바깥 풍경을 감상하다 보면 어느새 종점에 도착!
느낌이 또 좋죠.
<laughs> 너무 좋았어요.
하늘 자전거에서 내려 자연과 벗삼아 길을 조금 오르다 보면 만날 수 있는 모노레일. 전망대까지 왕복 팔백육십육 미터를 운행하며 속리산의 예쁜 풍경을 볼 수 있어 보은을 방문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다고 합니다.
속리산이 한 번에 다 보여.
전망대에 오르면 속리산의 다섯 개의 봉우리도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오호, 웅장하네요.
그때 둘의 시선을 사로잡은 이것!
어?
바로 속리산을 짜릿하게 즐길 수 있는 짚라인 체험!
저희 맨날 갈 때마다 짚라인 보면서 저 짚라인 재밌겠다를 맨날 했어요.
한 번도 안 타보셨어요?
네. 피곤해서 집에 가야 해.
와, 드디어 오늘 타겠네요.
이거 별로 안 무섭나요?
드디어요.
네, 별로 안 무서워요.
타기도 전에 겁부터 내는 진아 씨, 꼼꼼하게 장비를 착용한 후 여정 씨가 먼저 출발대에 섭니다.
주시고 차렷 자세로 가만히 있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laughs> 여정이 안녕.
오, 오, 왜 이렇게 세게 밀어요? <laughs>
청량한 가을바람을 맞으며 시원하게 속리산을 가로지르는 짚라인 체험.
우와. 어, 무섭겠는데?
울긋불긋 예쁘게 물든 단풍도 엿볼 수 있어 재미와 감동은 두 배입니다.
이야.
하늘을 나는 기분 어떠셨나요?
와, 이렇게.
재밌어요.
네.
무서울 것 같은데요?
긴장감 가득한 모습의 진아 씨도 짚라인에 도전!
오호.
오, 생각보다 덤덤하시네요.
여정 씨와는 다르게 평온한 모습인데요.
어허허허. 몇 번 타보신 건 아니죠?
근데 생각보다 안 빠르네요.
어? <laughs>
재밌는데요?
이곳에서만 할 수 있는 체험거리만 이만큼! 속리산 완전 정복 대성공! 보은에서 즐기는 가을맞이 여행지 다음 코스는요?
보은하면 뭐다?
대추? 대추 축제 가자!
대추축제.
가자, 보러 가자.
아, 대추 축제.
사실 두 친구가 보은을 찾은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보은 대추축제를 즐기기 위해서인데요.
야, 이렇게 건강한 축제가.
어.
매년 시월 강변공원을 따라 열리는 축제 현장에서는 보은 특산물 대추뿐 아니라 다양한 볼거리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축제의 북적거리는 분위기는 방문객들의 기분도 들썩이게 만드네요.
이런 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저희 지역은 축제를 안 해서. <laughs>
천혜의 자연환경에서 자라난 보은 대추는 알이 크고 당도가 높아 전국에서도 유명한 명품 과일인데요.
네.
과연 맛은 어떨까요?
달달하지 않을까요?
음, 맛있어. 음, 이거 아삭 엄청 아삭해. 소리가 다른데.
대추축제 현장엔 보은에서만 맛볼 수 있는 포실포실한 대추 떡은 물론
오.
오.
따끈하고 달짝지근한 대추 호떡까지 제철 맞은 대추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 긁어먹겠습니다. 아, 요즘 같은 날씨엔 호떡이죠.
<laughs> 아, 세 개까지는 그죠?
군것질 많이 하긴 하는데 이렇게 특산물이 들어간 걸 먹는 건 처음이에요.
먹고 또 먹어도 계속해서 맛보게 되는 보은의 맛! 그때 배고픈 이들의 눈에 띄는 게 있었으니 그건 바로 보은 대추로 만든 대추
뭐죠?
아, 맛있겠다.
닭강정입니다.
이걸 진짜 못 먹는 사람 있을까요?
대추 닭강정이요?
대추가 들어간 닭강정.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즐길 수 있는 대추 닭강정!
맛있어요. 진짜 맛있고 대추 들어가서 더 특이하고 맛있어요.
대추 단맛이 더 도나요?
대추 닭강정은 레시피부터 다릅니다. 대추 튀김가루를 넣은 반죽을 닭고기에 묻혀 튀겨낸 뒤 보은 대추를 넣어 더 달콤한 대추 잼을 이용해 닭강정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양념에 대추 향이 은은하게 올라오면 튀긴 닭고기를 넣어 버무려주는데요.
오.
닭강정 위에 얇게 썰어둔 대추를 고명으로 올리면 맵단 맵단의 끝판왕 대추 닭강정 완성!
야, 요 정도 대추 들어가면 대추 닭강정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맛을 한번 봐야겠죠?
닭강정 맛이랑 좀 다른 느낌이긴 해.
대추와 사랑에 빠진 둘입니다. 달달한 대추로 배 든든하게 채우고 향한 체험장. 이곳 역시 보은에서만 특별하게 즐길 수 있는 체험 현장인데요.
걸거쳐 요걸 이렇게 하고 같이 늘려주시는 거예요.
대장간 체험에 호기롭게 도전! 그런데 마음과는 다르게 자꾸 엉뚱한 곳을 두드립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아, 지금 다 버리고 있어요. 와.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캠핑 다니셔서 망치질 많이 하시잖아요.
보다 못한 진아 씨가 쇠 두들기기에 도전해보는데요. 생각보다 능숙하게 두들기는 모습에 휴대폰 카메라부터 켜는데요.
재능은 다 따로 있어요.
잘하네요, 진짜.
오늘 대장간 체험의 승자! 말 안 해도 누군지 아시겠죠?
제가 보기에는 이쪽이 윈!
다듬어진 모양 위에 나만의 문양을 쾅 찍어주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열쇠고리가 만들어집니다.
어, 와.
캠핑 와서 이런 대장장이 체험해볼 거라고 <laughs> 생각이나 하셨어요?
대추 축제를 제대로 즐기셨대요.
축제까지 즐기고 난 후 보은에 오면 꼭 함께 해보고 싶은 게 있다 해서 찾아온 이곳.
바로 초벌한 도자기 위에 그림을 그리고 색칠까지 할 수 있는 공방인데요.
둘 다 학원을 하고 있어요. 뭐 물레도 차고 캐스팅도 하고
아.
컵 다 만들고 뭐 조형 작품도 만들고.
할 줄 아시는군요.
두 친구가 그릴 그림은?
저는 저희 집 고양이를
기대됩니다.
너무 귀엽다.
그릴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싶은 고양이 밑그림을 연필로 그린 뒤 도자기 전용 물감을 이용해 채색 작업에 들어갑니다.
아이고, 깜찍해라. 벌써 그림이 좀 다른데요?
이야. 우와, 너무 잘 그리신다.
어머나. 아, 귀여워라.
우와.
저희는 저희 집 고양이와 캠핑장에 있는 <laughs> 고양이와 고양이를 그렸습니다.
너무, 너무 예쁜데요? 아유, 귀여워라.
여정 씨는 밑그림도 없이 물감으로 쓱쓱 색칠해 나가는데요.
속리산 거기 위에 전망대에서 내려다본 속리산을 한눈에 담았고요. 대추축제 가서 맛있는 대추를 먹으면 닭강정도 <laughs>
야, 이분들 수준이 보통이 아니에요.
어, 공방을 하시잖아요, 진짜.
먹고 열쇠고리도 만들고 추억을 다 담았습니다.
여행의 추억이 담긴 컵은 이 주 후 집으로 발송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모든 여행 일정을 마무리하고 돌아온 캠핑장. 오늘 하루 피로를 녹여줄 저녁 메뉴 뭔가요?
어, 기대됩니다.
오늘은 곱창전골이랑 양꼬치요.
바쁘다 바빠. 화력이 세질 동안 여정 씨는 음식 재료들도 텐트 옆 개수대에서 씻어줍니다.
원래 음식하는 거를 좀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불 쓰고 하는 게 청소하기도 번거로운데 오히려 여기서는 좀 맘 놓고 하고 정리할 수 있어서 재밌는 것 같아요.
늘 캠핑할 때마다 새로운 음식을 만들어서 함께 맛있게 먹을 생각에 설렌다는 여정 씨. 빨갛게 끓고 있는 전골이 마치 친구를 향한 마음 같네요. 곱창 전골이 완성되는 동안 진아 씨는 양고기를 굽는데요.
고긴 제가 다 구워요.
어, 고기 진짜 잘 구워요.
너는 곱창 전골, 나는 양고기, 각자 맡은 음식에 정성을 다합니다. 과연 그 맛은?
<laughs>
음, 음, 맛있어. 얘가 구워줘서 맛있는 거야.
아, 또 서로에게. <laughs>
밤이 깊었지만 십 년 지기의 캠핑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남아있기 때문이죠.
왜 떠 있는 거지? 고생 후에 티비를 보는 거죠. 쉬려고 그래야죠.
이제 영화 보면서 좀 쉬고 이제 자야죠.
<laughs>
전국 방방곡곡 가는 곳마다 둘만의 캠핑장을 꾸민다는 두 사람.
우리 앞으로도 <laughs> 즐겁게 캠핑 자주 다니자.
십 년 지기의 가을맞이 보은 캠핑이었습니다.